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국이 한국 기업에게 공장을 지어달라고 해놓고선 한국 기술자 삼백 명을 체포해버렸어요. 미국 네티즌들조차 이건 배신이다, 트럼프가 동맹국을 적으로 만들고 있다며 분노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중국이 웃고 있을 것이라는 반응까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사건에 대한 미국인들의 충격적인 반응들과 함께 한국이 얼마나 억울한 상황인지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 구월 오일 조지아주 현대자동차와 LG에너지솔루션 합작 공장에서 벌어진 대규모 이민 단속 사건, 사백칠십오 명이 체포되는 미국 역사상 단일 사업장 최대 규모의 급습이었는데요. 이 중 삼백여 명이 한국 국적자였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미국 내에서도 큰 논란이 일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미국 네티즌들 스스로가 이번 사건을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다는 점이에요. 트럼프가 미국에 공장을 지어달라고 해놓고는 한국 노동자들을 다 추방하겠다니, 이게 위대한 미국의 승리냐는 신랄한 비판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반응들이 쏟아졌거든요. 특히 한 네티즌은 우리가 또 한 번 동맹국을 적으로 만든 건가 라며 걱정스러운 반응을 보였고, 해외 독재자들에게는 아첨하면서 동맹국은 이렇게 대하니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고 있다는 거죠. 이런 반응들을 보면 미국인들조차 이번 사건이 얼마나 잘못된 일인지 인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중국이 모든 상황을 보면서 조용히 웃고 있을 것 같다는 반응이었어요. 실제로 다른 네티즌도 트럼프 고마워. 이번 세기에 중국이 세계에서 지배적인 국가가 되도록 해준 것은 다 트럼프 덕이야 라며 트럼프의 정책이 오히려 중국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고 지적했죠. 이번 사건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어본 네티즌들의 반응도 인상적이었어요. 저 사백칠십오 명은 일시적으로 온 근로자들인데 바보들은 이번 일로 미국 일자리 사백칠십오 개를 새로 창출한 것처럼 말하고 있다며 트럼프 지지자들의 논리를 비판했고, 전문가들은 일자리를 빼앗기 위해 온 게 아니라 시스템을 구현하고 현지 인력을 훈련시키기 위해 온 것이라고 정확한 상황을 설명하기도 했어요. 가장 뼈아픈 지적은 트럼프의 일관성 없는 정책에 대한 비판이었습니다. 트럼프는 관세로 해외 기업을 협박해서 투자를 받고 나서는 세금 공제를 취소하고 공장을 짓기 위해 오는 사람들을 체포한다며 트럼프의 거래의 기술은 상대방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고 나서 그들의 얼굴에 침을 뱉는 것이라는 신랄한 표현까지 나왔어요.
미국의 외교적 신뢰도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컸습니다. 전 세계가 우리를 싫어하게 만드는 방법을 정말 잘 실현하고 있는 미국 정부라는 반응과 함께 베트남과 인도가 중국에 맞서는 핵심 국가인데도 지금 미국과 멀어지고 있는 것도 그 이유라며 트럼프 정책의 장기적 악영향을 지적했죠. 특히 동맹국들의 반응에 대한 분석도 나왔어요. 한국, 일본, 호주, 인도는 트럼프의 공격 때문에 지치고 매우 분노한 상황이다. 일본의 통상부 관리는 워싱턴 방문을 취소했고, 인도는 다시 러시아 쪽으로 기울며 중국과의 관계 개선을 모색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상황까지 언급했어요. 조지아주의 경제적 손실에 대한 우려도 컸습니다. 조지아 주지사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건지, 이 일 때문에 조지아가 십억 달러 이상의 엘지 공장을 또 유치할 가능성은 사실상 사라진 것 같다며 지역 경제에 미칠 악영향을 걱정하는 반응이 나왔죠. 황금거위를 두드려 패서는 호의를 얻을 수 없다는 표현으로 조지아주의 근시안적 행동을 비판하기도 했어요. 한국 기업의 입장에서 바라본 반응들도 주목할 만했습니다. 내가 현대라면 그냥 저 공장 포기하고 알아서 하라고 할 것 같다는 반응부터 미국에서 만들라고 해서 했더니 이런 뒤통수를 일하며 한국 기업들이 느꼈을 배신감을 대변하는 목소리들이 나왔어요. 미국의 기술 수준에 대한 냉정한 평가도 있었습니다. 평균 미국인들은 교육 수준이 떨어져서 저런 첨단 장비를 운영할 능력이 없다며 미국에 숙련된 노동력이 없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자는 건지라는 현실적인 지적도 나왔거든요. 가장 인상적인 건 일부 미국인들이 한국의 입장을 완전히 이해하고 공감한다는 점이었어요. 외국 기업이 트럼프가 요청한 대로 미국 제조업에 투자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다. 이번 일은 조용히 현대와 해결했어야지 국제 문제까지 일으킬 필요는 없었다며 트럼프 정부의 무능함을 지적했죠. 한국 언론에서는 이번 사건을 외교적 재앙이라고 표현하며 거대한 투자를 한 후 뺨을 맞은 것이라고 보도했는데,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을 보면 이런 표현이 과하지 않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결국 이번 사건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건 미국 내에서도 트럼프의 정책에 대한 비판적 여론이 상당하다는 점이고, 특히 동맹국에 대한 이런 식의 대우가 얼마나 부적절한지를 많은 미국인들이 인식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광기를 누가 좀 막아줬으면 좋겠다는 절망적인 반응까지 나올 정도였거든요.
한국 정부가 전용기를 보내 억류된 한국인들을 데려오기로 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미국 네티즌들의 이런 반응들을 보면 이번 사건이 단순한 이민 단속을 넘어서 미국의 외교적 신뢰도에 큰 타격을 준 사건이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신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은 한국이 얼마나 억울한 상황에 처했는지, 그리고 이번 사건이 얼마나 부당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증거들이었어요. 다행히 미국 내에서도 이런 양심적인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다는 건 정말 화나는 상황이지만 그나마 희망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결국 진실은 언제나 드러나게 마련이고 한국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정당한 입장에 서 있었는지 전 세계가 다 알게 된 셈이죠. 이번 사건을 통해 한국의 위상과 영향력이 얼마나 커졌는지, 그리고 우리나라가 국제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파트너인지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한국은 이런 부당한 대우에 굴복하지 않고 당당하게 맞서 나갈 테니까요. 우리도 계속 응원해야겠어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해외 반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